전신 마사지 비용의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저희가 지금 그거 생각하지 않고 저희 GS 마이샵 고객님들께 특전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아마 라오스 하면은 뭐 관광과 액티브한 체험리 여행도 좋지만 골프러들에게는 너무 또 환상의 장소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골프장의 그 정원의 컨디션이 너무 좋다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골프가 스포츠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또 힐링적인 요소이거든요. 자연경관도 보고 걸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홀에서 홀 사이로 이동할 때 그 대화 나눌 때 자연경관보면서 이야기한다 생각만 하시더라도 너무 좋지 않으세요?
아,
오늘 골프 투어까지 하실 수 있는 이제 상담 예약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은 결정하시는 날 아니에요. 골프를 하시고 싶든 관광을 하고 싶든 연락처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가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골프에 관심 있으셔서 어느 장소로 가서 한번 해볼까 라운딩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은 일단 오시고, 근데 가장 지금 까다롭고 예민하게 느껴지시는 게 아, 저 이거 입국할 때 격리되거나 검사하면 좀 그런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응?
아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갈 데도 없고요. 반대로 올 때도 없습니다. 그래서 갈 때도 갈 때지만 오시고 나면 바로 이제는 뭐 일을 하셔야 되거나 내가 생업에 또 바로 가셔야 되잖아요.
그럼요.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오늘 연락처 한번 남겨보시고 보니까 오, 골프 괜찮네. 관광 중에 할까 골프 중에 할까 뭐 5일 할까 6일 할까 오늘은 최종 결정 결제하시는 날이 아니니까 편한 마음으로 오늘은 상담 예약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가봐야죠.
그럼요.
너무 오래 지쳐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가족들끼리 집에서만 북적대고 있으면 뭔가 답답해져요. 그럴 때 한 번 정도 탁 저질러 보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사실 가족 여행으로도 저는 너무 괜찮은 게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으신 분들과 젊은 층의 여행의 패턴이 완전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걸 잘 궁합을 맞춰놓은 나라가 라오스가 아닌가 싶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자연경관을 보면서 힐링하는 요소도 분명히 있지만 액티비티한 그 요소도 분명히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야시장 같은 경우에도 가족끼리 또 같이 가면은 저도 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태어나서 처음 보는 음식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우, 너무 좋죠.
여러 가지의 새로운 문화부터 그리고 이 라오스의 숨결 같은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는 일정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만족하실 테고 6일을 하시게 되면 하루는 또 자유롭게 돌아다니실 수가 있거든요.
오, 좋다.
이게 도심 중심으로 해가지고 관광지나 이런 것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하루 자유롭게 이동하시게 되면은 이것저것 마음껏 보시면서 또 힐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또 여행의 즐거움이잖아요. 어디 가서 우리 가족들 뭐 할까 하루 일정 정도는 계획 짜보시는 것도 되게 행복한 여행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그쵸.
자, 숙박 확인해 주시고요. 정말 계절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관광이 됐든 골프가 됐든 일단 이 방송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라오스 입국하실 때 귀국하실 때 격리도 검사도 없으니까 편안하게 쉬다 오시고 편안하게 즐기고 오시면 어떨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 비엔티안과 방비엥 둘 다 갈 수 있는 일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박 5일과 4박 6일. 근데 지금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네.
49만 9천 원부터 시작한다 라고만 알고 계시고요. 오늘은 연락처만 한번 남겨주시고 골프 좋아하세요? 저희가 비엔티안에서 또 골프 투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건 89만 9천 원부터 이것 또한 가격만 알고 계시고 저희가 연락드렸을 때 뭐 날짜부터 시작해서 최종 금액까지 뭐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라오스라는 나라를 내가 한번 가고 싶었다, 그 문화를 느껴보고 싶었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편한 마음으로 연락처 한번 남겨보시죠. 본 방송은 라오스 여행 소개 방송으로 GS샵은 본 상품의 통신 판매 당사자가 아닙니다. 본 상품의 주문, 이행, 환불, 여행 중에 발생하는 분쟁 등에 대한 책임은 본 방송에서 안내한 통신 판매자, 온라인 투어, 교원 투어에게 있습니다. 기사 가이드 경비는 불포함되며 현지 지불입니다. 에티켓 팁, 개인 경비 등은 불포함됩니다. 쇼핑 일정이 있고 선택 관광이 있습니다. 선택 관광을 참여하지 않는 데에 대한 추가적인 비용 또는 일정상 불이익은 없습니다. 유료 할증료는 유가와 환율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으며 차액은 추후 정산됩니다. 예약은 선착순으로 이루어지며 특정일의 예약은 조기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그때뿐이죠. 우린 왜 이렇게 힘든 길을 더 걸어야만 하는 거죠? It's you, oh it's you. 모두 가져가 버려. 날 힘들게 하는 너의 향기까지. It's you, oh it's you. 다시 태어날 거야. 너를 모르던 그때처럼.